오늘은 제 차 가죽 시트 셀프 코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폼포나치 레드코트라고 무기질 코팅제예요. 폼포나치에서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셀프 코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전 세계를 사로잡은 코팅제의 명가, 코팅제 기술력의 자부심, 16년간 장인정신으로 무기질 코팅제만 전문 생산한 폼포나치 레드코트로 제 차 레이 시트를 셀프 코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에 코팅을 왜 하느냐 하면은요, 코팅하는 게 뭐가 좋느냐 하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가죽을 오래도록 손상되지 않고 기스나지 않게 잘 보호하는 목적이 주목적이고요. 우리가 자동차 이게 오래 타다 보면 의자에 특히 밝은색 의자 때를 많이 타잖아요. 기본적으로 이게 때 타는 것도 방지하고요. 뭐 커피나 뭐 음료수나 뭐 이런 걸 흘렸을 때 오염물질 이런 거를 손쉽게 닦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코팅을 하는 것입니다. 먼저 자동차 이게 시트를 이 오염물질들을 모두 다 깨끗이 닦아줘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깨끗이 닦은 후에, 근데 새 차를 사면 바로 신차를 뽑고 나서 바로 하시면 제일 좋고요. 내가 그 시기를 놓쳤다 그러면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신 다음에 뭐 미음 묻은 거 이런 거 깨끗이 닦아주시고 코팅제를 바르시면 됩니다. 이게 마르는데 한 10분 정도? 10분 정도 뒀다가 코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분히 흡수시켜서 운전석은 코팅을 했고요. 조수석은 아직 코팅 전입니다. 이게 차이가 나시나요? 코팅한 쪽은 좀 뭔가 번쩍번쩍 빛이 나고 윤기가 흐르고, 여기는 좀 마른 듯한 느낌, 매트한 느낌입니다. 이제 조수석을 한번 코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코팅을 다 했습니다. 이게 코팅을 하고 한 30에서 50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. 기다렸다가 닦아내면 됩니다. 저는 여기 뒤에는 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항상 세팅을 해주고 다니기 때문에 이 짐들을 다 꺼낼 수가 없습니다. 레일을 타는 동안은 계속 이 상태로 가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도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저는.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만 이렇게 코팅을 했습니다. 핸들. 이걸 만약에 업체에서 이렇게 코팅을 하면 한 4, 50만 원 정도 나옵니다. 가격이. 이렇게 셀프 시공하면은 단돈 98,000원. 의자가 광이 납니다. 30분에서 50분 정도 뒀다가 깨끗한 수건으로 닦아내겠습니다. 윤기가 잘 흘러납니다. 광택이 이렇게 스며들도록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제 시간이 지나서 깨끗한 천으로 닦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핸들도 아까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